올바른 걸음걸이를 인도하여 신을수록 다리가 예뻐지는 슬리퍼. 평소에 많이 걷는 사람은 이 신발을 꼭 한번 보세요. 신으면 매우 부드럽고 편합니다. 족궁이 받쳐주면 걷은 내내 쉽게 다리형을 개선되어 길고 곱게 뻗은 다리 라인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피로를 풀어주어 하루 종일 걸어도 다리 아프거나 피곤하지 않습니다. 통굽 디자인 키가 5cm 더 커져서 다리를 길게 잡아주는 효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잘못된 걸음걸이로 인한 다리 형태 고민 있으신 분 많이 걸으면 발통증 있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려요. 외출뿐만 아니라 소음이 적어 층간 소음 없이 실내 사용도 추천해드립니다. 지금 구매하시면 40% 세일 진행되어 두 번째 10,000원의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 7일 무료 반품 가능합니다.